오늘도 안녕하십니까, 몬바이크 제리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이 어디냐면 양주에 왔습니다. 양주 알톤사 25년도 신제품들이 쏟아져 나왔다고 해서 저희가 한번 살펴보러 나왔는데요. 알톤은 2009년도부터 전기자전거를 개발하고 생산을 했던 업체입니다. 알톤 전시장에는 일반 자전거 라인업부터 올해 25년도 라인업들이 쭉 전시가 돼 있는데 정말 익숙하실 겁니다. 지금 보시는 카카오 T 바이크와 서울시에서 다니는 서울시 따릉이 자전거입니다. 따릉이 그리고 T바이크 진짜 많죠. 이거를 알톤에서 생산해냈다. 25년도 알톤사 제품 중에서 가장 크게 변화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되는 부분이 바로 배터리였습니다. 이 PD님, 혹시 배터리가 가장 어떤 게 불안하세요?
방수, 발화.
방수, 발화. 그렇죠. 이게 사실 연관이 돼 있는 건데 물이 들어가거나 충격을 받아서 이제 습기가 들어가나 이래서 배터리가 화재가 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미연에 방지하고자 알톤사에서 올해 배터리를 개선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떻게 개선을 했느냐, 가운데에 있는 배터리가 일반적으로 보통 사용되는 배터리, 그리고 이제 알톤사도 기존에 사용했던 배터리입니다. 내부에 이제 배터리 셀들, 건전지 같은 셀들이 이렇게 쭉 있죠. 이게 이제 배터리인데 이 셀들이 그냥 노출이 돼 있던 형태였어요. 보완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2025년도 올해 제품부터는 안에 내부에 이렇게 충진재가 들어갑니다. 자, 충진재가 들어가면서 안에 습기, 그리고 방진, 그리고 발열까지 잡아주는 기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험할 때 배터리를 물속에 담가서도 배터리가 작동을 하는, 정상 작동을 하는 모습도 확인이 가능했습니다. 와, 배터리가 정말 안전해졌어요. 배터리 화재에 대한 걱정을 정말 한시름 덜어놓을 수 있는 배터리를 사용을 했다. 25년도 제품부터는 36V 제품에서 48V 제품들로 대부분 제품들이 리뉴얼 되었고, 이 48V의 배터리들은 대부분 삼성 SDI 셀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좋아진 배터리를 사용한 알톤, 어떤 제품들이 출시되는지 빠르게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25년도 알톤을 밝혀줄 대망의 첫 제품, 바로 페이톤 16 제품입니다.
이번에 코디악이라는 이름을 버리고 가격을 낮춰서 파이톤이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생산된 자토바이 모델인데요. 가장 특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 이 한눈에 들어오는 타이어, 바로 이 타이어입니다. 타이어의 사이즈는 16x 4.0의 팻 타이어가 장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테두리에 이 브라운 띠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좀 클래식한 맛도 보이고 좀 세련된 디자인을 보여주는 느낌이 들어서 좀 한눈에 눈이 가는 디자인이 되었습니다. 파이톤 16은 48V 500W의 기어드 모터를 장착을 하고 있고, 배터리는 충진재가 들어간 48V 15A와 20A 배터리를 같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는 시마노사의 MT200 유압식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었고요. 전방의 헤드라이트는 밝은 자토바이식 헤드라이트가 장착이 되었습니다. 25년도 공통적으로 바뀐 부분이 있는데요. 풀 컬러 계기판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스로틀에 라이트 버튼과 크락션 버튼이 들어가서 이제 한 손으로 이렇게 쉽게 조작이 가능해 사용성이 편해졌습니다. 자, 그리고 후방에 보면은 바로 이 부분 보이시죠? 후미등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됩니다. 브레이크를 잡으면 브레이크 시그널 등까지 들어오는 후미등이 장착이 되기 때문에 별도의 튜닝 없이 경제적으로 야간 주행까지 가능하게끔 이번에 변경이 되었다고 합니다. 16인치의 타이어를 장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차대가 낮습니다. 차대가 낮아서 키가 작으신 여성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우리 어린 친구들이라든지 자토바이를 타고 싶은데 기존 자토바이들이 너무 높아서 진입장벽에 막히셨던 이런 분들이 진입하시면 정말 좋은 자토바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 차대 높이가 얼마나 되는지 제가 한번 간단하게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대 높이는 지면으로부터 약 얼마나 되냐, 74cm입니다. 74cm. 보수적으로 봐도 한 74cm 정도 나오는데 74cm 높이면 대략 160, 150 정도 되시는 분들도 충분히 탑승할 수 있는 높이입니다. 그래서 내가 키가 작아서 자토바이를 망설였던 분들, 이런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선택지가 나온 것 같아 여러분들에게 가장 먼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그리고 핸들바의 길이가 상당히 긴데요. 핸들바의 길이가 거의 72cm입니다. 72cm이기 때문에 이 핸들바가 길어지면 코너링을 할 때나 주행을 할 때 조금 더 안정적으로 주행이 가능한데요. 편안하게끔 코너링이 가능하고 핸들링이 가능하기 때문에 키가 작으신 분들도 이 거리가 멀어서 핸들이 너무 멀다 이런 걱정도 좀 덜 하실 수 있는 그런 핸들바로 장착이 되었습니다. 이 제품의 가격, 배터리 15A 기준 153만원, 그리고 배터리 20A 기준 70만 원입니다. 정말 가격을 잘 나왔어요. 코디악이라는 이름을 달고 작년에 나왔던 제품들이 200만 원대 중반대 가격대를 형성했던 거를 생각을 하면 100만 원 중반대로 내려온 가격대가 진짜 놀랍습니다. 거기다가 배터리는 삼성 배터리 충진제까지 들어가고 브레이크도 시마노 유압으로 바뀌고 라이트랑 후미등까지 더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낮아졌다. 지금 앞으로 설명드릴 알톤 제품들이 하나하나씩 좀 더 기대가 되는데요. 저는 이 파이톤 16의 형 제품인 파이톤 20 제품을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파이톤 16의 형 파이톤 20입니다. 가장 눈에 보이는 디자인은 바로 이 부분, 다운 튜브로 되어 있는 이 유선형의 디자인이 가장 눈에 띕니다. 이렇게 디자인이 되면 어떤 부분이 편할까요? 바로 승하차, 탑승과 하차가 굉장히 편합니다. 다리를 이렇게 올리지 않고 여기 올릴 때도 걸리는 게 없다 보니까 승하차가 굉장히 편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릎이 안 좋으신 우리 어르신분들, 아니면은 키가 좀 작으시거나 이렇게 자토바이를 타는데 이렇게 좀 탑승이 불편하셨던 분들, 그리고 뒤에 배달랙이나 박스 혹은 뒤에 뭐 유아 시트를 장착을 해서 주행하실 때 다리를 이렇게 올려서 탑승을 하지 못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선택지가 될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파이톤 20은 역시나 48V 500W의 기어드 모터를 장착을 하고 있고요. 배터리는 15A 단일 배터리 용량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단일 배터리 용량으로 출시가 되었고요. 배터리 탈부착도 굉장히 편리합니다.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연결하면 끝! 그리고 배터리 탈부착할 때는 배터리 키를 돌리면 이런 식으로 탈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쉽게 탈거를 해서 집에서 충전을 하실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자토바이 디자인에 맞춰서 앞에 헤드라이트는 자토바이식 헤드라이트가 들어갔고요. 앞쪽에 더블 크라운의 서스펜션이 장착이 되었고, 이 제품이 16과 다른 점은 뒤에 이 후방에 듀얼 서스펜션이 장착이 되었다는 점입니다. 후방에 양쪽에 서스펜션이 장착이 되어서 파이톤 16보다는 20이 좀 더 승차감이 좀 좋은 제품이다 라고 생각이 좀 드는데요. 지금 제조사 기준 얘기하는 거는 약 한 90km 정도 주행 가능 거리를 보고 있습니다. 저는 조금 더 보수적으로 본다면 스로틀 기준으로 보면 한 60km 정도, 파스로 주행했을 경우에 약 90km 가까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뒤에 배달통을 달아서 투잡용으로 사용하시기에도 충분히 괜찮은 제품이고요. 해당 디자인의 제품이 타사에서 나왔다가 단종이 되어서 없어졌는데 이렇게 알톤사에서 새롭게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이런 디자인의 자토바이를 찾으셨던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해당 제품은 샘플 제품입니다. 샘플 제품이기 때문에 장착이 되어 있는 타이어가 20x 4.0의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출시되는 제품은 20x 3.0의 타이어로 장착이 된다는 점 여러분께서 참고 부탁드리고요. 파이톤 20의 가격은 배터리 48V 15A 기준 173만 원입니다. 승차감을 좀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거나 좀 큰 바퀴, 20인치의 바퀴의 자토바이를 원하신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 번째 모델 스페이드 24 모델입니다.
가장 눈에 보이는 디자인 역시나 이렇게 유선형으로 꺾여 있는 다운 튜브, 이렇기 때문에 타고 내리기가 쉬운 디자인인데 파이톤 20이랑 그럼 뭐가 다르냐? 파이톤 20과 다른 점은 바로 이 시트 이 부분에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파이톤 20 같은 경우는 안장 높낮이 조절이 안 된다라는 점이 있는데 이 스페이드 24 같은 경우는 내 신장 높이에 맞춰서 안장 높낮이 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페달링, 파스 방식을 주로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더 맞는 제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부분 헤드 부분에 이 부분은 이렇게 유선형으로 깎아놨고 선들을 이 안에 internal 방식으로 안에 싹 집어넣어 놨어요. 이 선들이 밖에 노출이 돼 있어서 뭐 선이 걸리거나 아니면 뭐 찢기거나 하는 경우들이 좀 적다 보니까 선이 끊어지는 이런 부분을 좀 더 막을 수 있다는 점도 있고 좀 더 깔끔한 디자인을 보여주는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모터는 48V 500W 모터가 장착이 되었고요. 배터리 같은 경우는 48V 15A의 배터리가 장착이 되었습니다. 역시나 이 부분에 장착이 되어서 파이톤 20과 동일하게 탈부착이 쉬운 방식으로 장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사이즈는 24인치에 4.0의 타이어가 장착이 되었습니다. 자, 24인치, 20인치는 너무 작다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이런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24인치 팻 타이어를 장착한 제품들이 많지 않거든요. 그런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24인치 타이어를 장착하면 가장 큰 단점이 뭐냐? 차대가 높습니다. 기본적인 차대가 높을 수밖에 없죠. 타이어가 크니까. 근데 해당 제품은 제가 한눈에 봐도 차대가 좀 낮습니다. 높이를 한번 간단하게 한번 빠르게 재볼게요. 자, 이 차대 높이가 한 83cm 정도 되는데 83cm 정도 되는 차대 높이면은 대략적으로 160 정도 이상 되시는 분들이라면 탑승이 가능합니다. 갈매기형 핸들로 안쪽으로 이렇게 꺾여져 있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핸들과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아서 키 작으신 분들도 정말 편안하게 탑승할 수 있는 구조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제품인데요. 이 제품 역시나 계기판 같은 경우는 풀 컬러 계기판으로 들어갔고요. 그리고 라이트와 클락션이 조작이 가능한 스로틀도 역시나 이번에 장착이 되었습니다. 자, 해당 모델은 자토바이처럼 이제 오토바이식의 이제 헤드라이트는 아니고요. 4구 LED 라이트로 변경이 되었고, 역시나 후방에는 후미등과 브레이크 시그널 등이 들어간 후미등 또한 장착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약간 여기서 조금 이 부분이 조금 놀라운데 알톤이 드디어 흑바지를 줍니다. <laughs> 흑바지를 주는 모델도 있고 안 주는 모델도 있지만 해당 모델은 지금 흑바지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서 출고가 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스펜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락아웃 방식이 들어간, 내가 서스펜션을 좀 더 하드하게 소프트하게 만들 수 있는 조절식 레버가 들어간 전방 서스펜션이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노면 상태나 내 주행 컨디션에 맞춰서 조절하시면서 주행이 가능하십니다. 그러면 이 스페이드 24 제품의 가격은 199 7만 원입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제품들보다는 가격이 조금 높은데 이제 제품의 퀄리티나 마감도, 색상, 그리고 바퀴 사이즈 이런 것까지 감안을 하면은 충분히 매력적인 가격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번에 설명드릴 제품 스페이드 24의 형인 스페이드 27.5입니다. 이름에서 아실 수 있다시피 27.5, 27.5인치 MTB 바퀴를 장착한 전기 자전거입니다. 스페이드 24와 이제 좀 비슷한데요. 이제 여기 보시면은 역시나 다운 튜브 방식의 이렇게 유선형으로 이제 되어 있기 때문에 탑승이 좀 원활하게끔 디자인이 되었습니다. 안장 차대부터 안장까지의 높이도 거의 비슷해 보여요. 약 한 80cm에서 83cm 정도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키 신장이 이제 160 이상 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든 탑승 가능한 높이로 보입니다. 제품은 약간 MTB스럽게 약간 산악용 디자인처럼 나와서 사실 이런 제품들을 많이 찾아볼 수가 없다 보니까 알톤사에서 조금 고집해서 만들고 있는 제품 라인업으로 저는 생각이 좀 듭니다. 48V 500W의 맥서스 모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배터리는 48V 15A 배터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는 27.5 by 2.8의 MTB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바로 요 기어. 시마노사의 기어가 8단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7단보다 8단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파스 방식 페달링으로 주행을 했을 때 조금 더 페달 밟는 맛이 좀 있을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거든요. 보통 이제 7단이나 뭐 6단, 5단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 페달이 약간 굴렸을 때 헛페달질하는 느낌이 조금 있는데 8단 기어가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더 페달링을 굴리는 맛이 있다. 근데 바퀴가 27.5이기 때문에 좀 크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바퀴가 크면은 출발이 좀 어렵긴 해요. 어쨌든 모터가 같이 돌아주기 때문에 조금 더 편안하게 출발이 가능하면서 크랭크의 사이즈는 42T를 썼기 때문에 출발도 페달링에 그렇게 무겁지 않게 출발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서스펜션 또한 락아웃이 들어간 조절식 서스펜션이 들어갔기 때문에 여러분들 노면 상태에 맞춰서 주행 가능하시고 4구 LED 라이트와 브레이크 시그널 등이 들어간 후미등 또한 기본으로 장착이 되었습니다. 컬러풀한 컬러 LED 계기판과 라이트와 클락션을 조절할 수 있는 스로틀, 시마노 MT100 브레이크까지 전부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스페이드 27.5의 제품의 가격은 조금 아쉽긴 한데 210만 원입니다. 200만 원대의 가격을 좀 넘어섰는데 제가 봤을 때는 8단 기어가 들어간 것과 그리고 27.5 바퀴가 들어간 제품이다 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제품이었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알마타 27.5 FS.
풀 쇼크 모델인데요. 좀 전에 설명드렸던 스페이드 27과는 조금은 다른 모델입니다. 스페이드 등급이 이제 조금 더 높은 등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알마타 등급은 조금 보급형으로 나온 제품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 알마타 27.5의 장점은 전방에 락아웃이 들어간 서스펜션이 들어갔고 후방에도 역시나 서스펜션이 들어갔다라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승차감이 훨씬 좋다, 푹신푹신하게 느낄 수 있다라는 점 때문에 저는 이 제품이 조금 더 끌리기는 합니다. KTX의 방식이라든가 프레임의 두께라든가 이런 부분 때문에 알마타 27.5 FS와 스페이드 27과는 가격 차이가 조금 있는 걸로 저는 생각이 듭니다. 모터는 48V 500W의 모터가 들어갔고요. 배터리 같은 경우는 KTX 방식으로 48V 15A와 48V 20A 두 가지 모델을 혼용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역시나 27.5인치의 2.8 타이어를 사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MTB스러운 스타일을 보여주고요. 안장 높이는 다 낮췄을 경우 여기까지 내려가기 때문에 높이는 거의 비슷해 보여요. 약 한 83cm 정도 되는 높이로 보이기 때문에 160 이상 되는 분들이 충분히 탑승하실 수 있다라는 점도 있고요. 핸들바의 길이도 충분히 길고 이걸로 뭐 사실 다운힐을 타시는 분들은 없겠죠, 산에서. 그렇게 <laughs> 타시면 안 되고요. 보통 이렇게 나오는 디자인들은 그렇게 산악용으로 나온 디자인이 아니라 보통 일상생활용으로 타실 분들 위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렇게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라이트는 역시나 밝게 바뀐 4구 LED 라이트로 들어갔고 후미등도 브레이크 시그널 등이 들어간 후미등으로 장착이 되었습니다. 계기판 스로틀 역시나 컬러 계기판과 버튼식 라이트와 크락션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간 스로틀로 변경이 되었고 브레이크도 역시나 시마노사의 MT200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마지막 가격입니다. 가격. 배터리 48V 15A 기준 194만원, 그리고 배터리 20A 기준 207만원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스페이드 27.5 제품 좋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더 승차감이 푹신푹신한 제품을 좀 선호하는 타입이기 때문에 저는 207만원에 알마타 27.5 FS full shock이 들어간 20A 배터리의 제품을 선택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죄송합니다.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사실상 뭐 비슷한 가격대로 가면은 스페이드 27.5보다 알마타 27.5 FS가 조금 더 매력적으로 느껴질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던 제품입니다. 컬러는 이 제품은 다른 제품은 보통 세 가지 색상이 나오는데 이 제품은 두 가지 색상이 나옵니다. 블랙과 지금 보시는 매트 카키 색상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취향껏 선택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이후부터 설명드릴 제품은 조금은 다른 형태의 20인치 제품이기 때문에 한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전 다음 제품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의 이름은 스페이드 S.
이 제품은 바로 모터가 가운데 들어가 있는 mid drive, center drive라고 불리는 모터가 장착된 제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톤사 제품 중에 가장 고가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해당 제품 같은 경우는 mid drive를 장착을 했기 때문에 조금 라이딩할 때 자전거가 이제 헛페달질을 하거나 아니면 조금 일반 자전거에서 좀 받쳐주는 느낌, 그리고 기어비 활용을 할 수 있는 전기 자전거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mid drive 모터를 추천을 드리는데, 알톤사 유일하게 mid drive를 사용하는 제품이기도 하고 가장 고가의 제품이긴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라이딩을 즐기시는 거를 선호하시는 분들이라면 조금 mid drive 욕심 내주시는 게 좋은 방향이긴 한데 조금 비싸긴 합니다. 그러면은 스펙 먼저 말씀드리고 가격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는 27.5 by 22인치의 타이어를 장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서스펜션도 lockout이 들어가 있는 서스펜션이 전방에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에는 따로 서스펜션은 장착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프레임은 27.5인치의 알루미늄 프레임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36V 350W의 mid drive 모터를 장착을 했습니다. 시마노 알투스사의 9단 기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9단 기어로 장착되어 있는 mid drive 모터가 장착된 제품을 타봤는데 진짜 뭐 페달링을 살짝만 해줘도 뭐 한 30km는 그냥 훌쩍 넘을 만큼 진짜 잘 나가거든요. 그게 바로 이 기어비를 활용을 할 수 있다라는 점 때문입니다. 인휠 모터, 뒤에 모터가 바뀌어 있는 인휠 모터 같은 경우에는 기어비 활용이 거의 없어요. 그냥 모터의 힘으로 거의 간다고 보시면 되고, 내가 페달을 조금 무겁게 가볍게 만드는 용도라고만 보시면 됩니다. 근데 모터가 가운데에 있는 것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기어비를 활용을 해서 주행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힘 손실도 적고 힘 전달률도 좀 잘 된다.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모델은 좀 아쉬운 모델이긴 합니다. 왜냐? 지금 알톤사의 모든 라인업들이 25년도에는 48V 제품으로 변경이 됐는데 해당 제품은 36V 제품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작년 스페이드 S 모델과 그렇게 많은 차이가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아쉽고, 계기판도 그래서 좀 다른 계기판을 사용합니다. 왜? 인휠 모터랑 미드 모터의 계기판은 제조사가 다르기 때문에 다를 수밖에 없거든요. 계기판이 좀 작은 LED 계기판으로 LCD 계기판으로 들어갔고요. 스로틀도 들어갔는데 스로틀에는 별도로 라이트를 켜거나 클락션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은 별도로 없습니다. 그리고 해당 제품은 후미등도 별도로 장착하셔야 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모델은 제가 봤을 때 내년 정도에는 조금 더 개선된 제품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들고요. 해당 제품의 가격은 270만 원입니다. 네, 알톤사 제품 중에 가장 비싼데 뭐 미드 드라이브를 감안을 한다고 하면은 그렇게 나쁜 금액은 아닙니다만 좀 가격대가 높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MTB 스타일로 mid drive, center drive의 전기자전거를 생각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알톤사 스페이드 S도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한 제품이다. 그러면은 지금까지는 알톤사에서 나온 자토바이 모델과 MTB 스타일의 자전거들을 살펴봤고요. 제가 다음 2부에서는 20인치와 약간 폴딩, 접어지는 스타일, 그리고 어반 스타일의 전기자전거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부에서 만나요.